고치고 고치다 누더기 된 내란 전담재판부법을 보면서 이게 무슨 고쳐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아나바다 정신인가 싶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이십이일 국회 본회의 직전에 내란 전담재판부법 수정안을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 법안 제정에 속도를 내자 대법원이 지난 십이월 십팔일 내란 전담재판부를 자체적으로 설치하겠다며 관련 예규를 발표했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또 부랴부랴 이와 비슷한 수준의 법안을 내놓은 겁니다. 상정된 최종안의 핵심을 좀 볼까요? 우선 전담재판부 추천위를 없애기로 했습니다. 대신 서울중앙지방법원과 서울고등법원 판사회의가 내란 전담재판부 구성 기준을 우선 마련하고, 그러면 또 대법원 규칙에 따라 설치된 사무분담위원회가 판사를 배치하기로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결과적으로 재판부 구성의 실질적 권한이 판사회의에 생기는 셈입니다. 더 후퇴한 거죠. 조희대가 임명한다는 조항은 없앴는데요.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지도부는 정치권과 사법부에서 제기된 위헌 논란의 여지가 사라지게 됐다면서 자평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속터져!